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한 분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에 관한 이런 고백에 관해서 이제 이 문구를 함께 이제 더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제 함께 살펴보았던 것과 같이요. 교회는 하나님의 권위에 의해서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피뿌림을 통해서 이 땅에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능력을 얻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늘의 권세를 부여받은 곳이 어디예요? 교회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교회의 참 모습입니다. 그래서 보여지는 건물이 교회의 모습이 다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진정한 교회의 모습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때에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면 비로소 완성이 되는 것이에요. 아직은 우리가 불완전해, 불완전한 보이는 교회로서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 저희들의 교회의 그러한 모습은요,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이고 또한 그림자라는 것을 우리가 좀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교회의 그 권위 앞에 순종을 해야 하고요. 또한 교회의 질서 앞에 순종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 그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들의 삶이 교회 중심적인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 이유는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살아가지만 이 땅에서도요, 우리에게 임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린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것이 어떠한 모습이에요?
교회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교회 중심적인 삶을 살아갈 때 그러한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살아간다라는 것이에요. 오늘은 이제 이러한 참된 교회의 모습 속에서 이제 속성들이 있어요. 정말 핵심적인 그러한 의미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좀 살펴보고 교회의 참 모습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깨닫는 시간들이 되시고요. 더 나아가서는 교회의 권위와 또한 질서 앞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그 풍성한 은혜를 이 땅 가운데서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모든 지체가 다 하나가 되어집니다. 이것이 교회의 핵심이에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모든 지체가 한 몸이 되고요. 각각 지체를 이루어서 무엇을 이루어 나갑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믿는 자들이 곧 성도라는 그 이름으로 부름을 받은 영적인 연합, 그러한 연합을 이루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가 바로 교회예요. 그래서 먼저 성도가 모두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이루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이룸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의 성도의 모습과 또한 교회의 모습을 갖춰 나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말씀을 보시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것이 무엇이에요? 연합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입니다. 그 연합을 이룬 자들이 바로 성도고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므로 모든 지체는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한 몸을 이루게 된다는 이 말이 먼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루기 때문에 모든 지체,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여서 머리로 하여서 하나가 될 수밖에 없다. 이것은 진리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리라. 교회의 주인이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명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리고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한 몸을 이루는 모든 지체라는 것이에요. 각각 지체로 모여서 한 몸을 이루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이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 모습이고요. 그리고 교회는요, 늘 연합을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인 교회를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교회가 갈라지고 분열이 나고 또한 당을 짓는다라는 것은요, 교회의 참모습을 잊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는요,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해서 온전히 그 은사를 받은 그 지체들의 그 모습을 통해서 일하시고 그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일하심대로 그 교회가 세워져 나갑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 분열이 나고 당을 짓게 된다. 그것은 교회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교회는 성령 하나님 그 한 분의 일하심을 통해서 세워져 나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사 절과 오 절 말씀은 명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여러분, 우리가 여러 명이라고 해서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이 여러 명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성령은 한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가시면서 우리들에게 선물하신 그 보혜사 성령 하나님은 단 한 분이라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심령 가운데 임하셨어요. 그러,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령의 세례를 받고요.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우리가 모여서 무리를 이루는 것이에요. 그것이 성도고요. 그 성도들이 모인 그곳이 교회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교회는요, 핵심이 무엇이냐면 하나라는 것이에요. 그것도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한 몸을 이룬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진리예요. 그래서 거룩한 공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공회라는 이 말이 무슨 공교회라는 이야기인데, 이 공교회가 어떻게 보면 언뜻 보면 카톨릭에서 말하는 그 카톨릭의 교회처럼 느껴져요. 우리가 많이 사용하지 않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것이 어떠한 의미냐면요, 보편적이다라는 것이에요. 보편적인 교회. 결국 무엇을 의미하냐면 거룩한 공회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교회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모든 지체가 하나가 된다라는 그것을 믿는 것이에요. 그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모든 교회에 보편적으로 해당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럼 교회마다 하나하나 있고 그 교회가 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하나가 이루고 또 여기서 한 몸을 이루고 한 몸을 이루고 많은 교회들이 그러면은 여러 개가 생기죠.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보여지는 교회의 그 의미가 아니라 분명히 우리는 교회는 장차 임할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고 그림자입니다. 그 안에서 어떻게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는 것이에요. 이것은 어떠한 모습이에요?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하신 그때에 모든 성도들이 그 영광 앞에 함께 나가는 그러한 장면이에요. 그, 그때까지는 보이는 교회지만 그 안에 보편적으로 우리가 믿는 것은 무엇이냐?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우리는 하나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도를 형제요 자매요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고백하는 거룩한 공회라는 것이에요. 결국은 이렇게 한마, 한마음 하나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이 여기서 말하는 성도의 교제는, 교통하는 것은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만나서 차 마시고 서로 대화하고 그런 교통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하나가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모든 지체 지체마다 그에 합당하게 그의 기능에 따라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능에 맞게끔 그 자리에서 온전히 섬기고 또한 그 지체들을 온전히 또한 섬기는 그러한 모습들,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이러한 모습들을 교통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럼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래요. 교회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모든 지체가 한 몸이 되어집니다. 근데 우리가 지체를 보게 되면요, 하나가 두 가지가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를 보게 되면요, 우리 사람의 모습을 보세요. 왜 교회를 사람의 모습으로 비유하고 있냐? 하나님께서 만드신 가장 피조물 중에서 가장 걸작품은요, 사람이에요. 가장 완전하고 완벽하게 만들었다라는 거, 질서 있게 만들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있어야 될 것과 필요한 것들을 모두 만드셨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내가 눈으로 부름을 받았으면 그 눈의 기능을 다 하면 되는 것이에요. 그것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질서 앞에 순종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눈이 입이 되려고 해요. 그리고 눈이 귀가 되려고 합니다. 그리고 눈이 내가 달린 위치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해가지고요, 내가 붙어있고 싶은 데에 가서 붙어있고 싶어요. 예를 들면 발끝에 가서 붙어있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가서 붙어있어요. 만약에 그렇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의 몸이 어떻게 될까요? 혼돈이 오는 거예요. 이러한 혼돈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어려움이 오는 것이에요. 결국 눈이 자, 만약에 발끝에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요, 그 눈의 기능을 다하지 못해요. 보지를 못하잖아요. 왜 눈을 우리 높은 얼굴, 얼굴에다가 두셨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멀리 보고 더 나아가서는 많은 것들을 볼 수 있도록 해놓은. 근데 발끝에 붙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먼지가 많이 붙어요. 고장이 나요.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교회의 모습과 우리 성도의 믿음의 공동체를 우리 사람 몸에다가 비유한 이유는요, 그 몸의 그 지체 지체의 기능에 따라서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라는 것이에요. 교회의 모습도 또한 교회에 부르신 그 공동체의 그 모습도 그러한 질서 가운데 세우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그 거기에 대한 답을 명확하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한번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여러분, 지금 보시기 바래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의 몸이고 지체의 각 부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너희들은 각 지체마다 기능에 따라서 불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누구는 사도로 부르고요, 누구는 선지자로, 누구는 교사로, 병 고치는 사, 능력별로 은사대로 부르셨다라는 것이에요. 이 부분은요, 성령의 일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성령은 한 분이셔요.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각자에게 은사를 주셔서 그 은사대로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 은사들을 합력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도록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성도의 부르심이고 교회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요, 서로의 은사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은사가 서로가 합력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그렇게 주신 것이에요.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회에서 발생한 게 뭐예요? 내 은사가 최고라는 것이에요. 나를 자랑하고 내가 높아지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일하게 만약에 병 고치는 은사를 받은 그런 자들끼리 모여서 우리들의 은사가 최고라고 하면서 서로 당을 짓고 분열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러한 지금 뭐야 말씀이 그들에게 주어진 것이에요. 다 틀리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뭐라고 해요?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분명히 은사에는 큰 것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지금 고린도 교회에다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분명히 성령은 하나고 그 은사대로 하나님께서 합력해서 뜻을 이루어 나가시기 위해서 그걸 주셨는데 그것을 자랑하고 분열이 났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가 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더 큰 은사가 있다라고. 왜요? 그들은 더 큰 은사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에게 보이리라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 장이 시작하는 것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에요. 우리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뭡니까? 사랑장이에요. 사랑장. 그냥 사랑장을 우리가 그 좋은 그 언어를 사용해서 우리에게 준 것이 아니라 지금 고린도 교회의 그 문제들이 하나하나씩 거기에 담겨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이렇게 거기 교회에 따라서 교회 지금 상황에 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거기 사랑장에다 다 놓고 마지막에 사랑이 없으면 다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할까요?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을 우리들에게 몸소 보여주셨어요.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십자가의 죽음에까지 내놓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짐을 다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망에서 건지셔서 당신의 백성 삼으셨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 사랑이 빠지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그 사랑으로 너희가 부르심을 받고 그 사랑으로 교회로서 세워졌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교회가 그 사랑이 사라지고요. 이제 나를 높여, 나, 우리 스스로를 높이기 위해서 당을 짓고 어떤 분열이 났어요. 여러분, 교회는 성령의 은혜로 또한 성령의 일하심을 통해서 한 몸을 이루고 연합을 이루어요. 근데 분열을 이루고 또한 분쟁이 나고 당을 짓는 것은요, 육신에 속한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요, 이러한 모습은요, 사단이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별해야 돼요. 분별해야 돼. 교회 안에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으면요, 우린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게 부정적인 그러한 요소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부정적인 그러한 말들을 하면요, 그 자리를 떠나세요. 그렇지 않으면 같이 오염이 돼요. 이것은 성경에 나타난 것이에요.
가나안 땅을 정탐한 정탐꾼이 들어왔어요. 그 정탐꾼들이 와서 거기는 거인들만 살아서 우리가 들어가면 거기에 바로 죽을 것입니다. 그래서 탄식하고 부정적인 그러한 뭐 보고를 했어요. 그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탄식하며 통곡해요. 왜 우리를 애굽에서 그냥 그렇게 살다가 죽게 놔두지 왜 이곳까지 와서 우리를 죽게 만드냐라고 지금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해요. 그들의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결국은 부정적인 보고를 한 그 열 명은요, 그 자리에서 죽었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모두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 일 세대예요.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아요. 성령이 하는 일은요, 연합이에요. 하나예요. 그렇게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다라는 것이 이게 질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은 그 은사대로 교회에서 충성하고 봉사하면 돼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질서 앞에 순종하는 것이고요. 또한 복받는 일이고요. 더 나아가서는요, 성도와 교통하는 그러한 일이에요. 이것이 바로 교회가 하나님의 권위 앞, 권위 앞에 세워주셨다는 이것이 바로, 바로 하나님의 권위로서 세워진 교회의 모습이에요. 오늘 본문에서도 동일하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교회 생활을 하고 또한 어떻게 한 몸을 이루어야 되냐. 일 절부터 한번 보세요. 일 절부터 보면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평강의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사망에서 자유케 하셨어요. 그리고 그 평안의 줄로 우리를 매어서 꽁꽁꽁 하나가 되게 했어요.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교회예요. 그래서 그것을 힘써 지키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그 질서 앞에 순종하고 교회의 참 모습다운 그런 모습으로 세워져 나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은요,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요, 이 땅을 만드실 때 혼돈 가운데 있었던 이, 이 땅을요, 다시금 정돈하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짜임새 있게 만드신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죠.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만드신 것도 아니에요. 모든 집을 지을 때도 큰 집을 짓고 그 안에 가구를 집어넣듯이요.
땅을 만들고 하늘을 만들고 그 다음에 해와 달을 집어넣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질서 잡힌 그 모든 창조물을 보시고 뭐라고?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것이에요. 완벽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우리들을 만드시고 또한 그러한 인생들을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성도란 이름으로 부르시고 교회를 세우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질, 교회는요, 진리의 터가 되고 더 나아가서는 기둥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으로 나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믿는 그 그러한 자들을 부르신 것이에요. 그리고 왜 부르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에요. 믿, 믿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복음을 통해서 불러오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어떤 곳이에요? 거룩한 곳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함이 교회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거룩함을 훼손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 거룩함이 훼손된다라는 것이 무엇이에요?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곳이에요. 세상과 다르다라는 것이에요. 거룩함이 뭡니까? 구별되다, 거, 다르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다. 하나님께서는 계속 끊임없이 당신의 백성 삼으신 그 인생들에게 거룩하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거룩한 성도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그렇게 된 교회는요, 거룩함, 하나님의 거룩함이 있는 곳이에요. 그 거룩함이 훼손이 되면 안 되는 곳이에요. 세상의 지식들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요, 또한 복음을 전하고요, 사랑을 실천하고요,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에요. 그러한 모습을 감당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의 참된 모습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라고요. 혼자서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성도들을 모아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한 몸을 이루게 하시고요. 한 마음 한 뜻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요. 또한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언제까지요? 주님이 오시는 그때까지. 그때까지는요, 우리는 불완전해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중심적으로 모이기를 힘쓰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찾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그렇게 살아가야지만 우리는 버틸 수 있고요. 온전히 세워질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랑하게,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교회가 어떻게 세워져요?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는다라는 것이에요. 손은 손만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 모든 지체의 도움을 받고 이렇게 각 마디마디를 통해서 도움을 받고 연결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것이 성도의 교통함이에요. 그러한 교통함을 통해서 각 지체들이 분량대로 어떻게 건강하게 자라나는 것이에요. 그럴 때 비로소 참된 교회의 모습으로 사, 성장하게 되어지고요. 세워진다라는 그것이 조건이 뭐예요? 사랑 안에서요. 하나님의 사랑이 빠지면 안 돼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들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도라는 그 이름으로 부름을 받았고요. 또한 한 몸을 이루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하면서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다라는 이 고백은요, 그냥 단순한 고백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한 몸을 이룬 것을 믿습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요, 하나님의 세우신 그 창조의 질서와 교회의 질서 앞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리고 더욱 낮아져서 우리 지체를 섬기며 사랑으로 세워나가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에요. 이 고백 가운데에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가장 행복한 삶의 모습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의 삶을 한번 돌아보세요. 우리는 참 연약하고요. 또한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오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 저희들도 모르게 그러한 사회 속에서 스스로 높아지고 또한 마음이 높은 곳에 있다 보니 스스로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삶 속에 살아가는 우리 인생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에 우리를 세우고요. 말씀으로 쳐서 복종시켜야 되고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보혈을요, 마음에 새기고요. 그 은혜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어야 돼요. 그 은혜가 아니면요, 우리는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 은혜가 아니면요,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아버지라 부를 수 없습니다. 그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성도라고 부름을 못 받았어요. 그 은혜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름을 받았고요. 그 은혜 앞에서 우리가 건강한 모습으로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살아가도록, 또한 넘어지지 말라고, 그 사랑 가운데 끊어지지 말라고 교회를 부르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부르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실을 좀 마음에 새기시고요. 정말 교회에 오셔가지고 서로 기도하시고 예배하시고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은혜를 우리가 정말 그 은혜를 마음에 새시고 더 나가서 그 은혜의 보혈의 은혜를 넘어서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장차 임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세요. 그리고 단순히 미래에 임할 그 하나님의 나라만 바라보지 마시고요. 교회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하고 누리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십 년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는 임했어요. 그 임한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완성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비로소 우리는 거룩한 영원한 생명 가운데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이 땅 가운데 누리면서 살아가시고요. 정말 교회 안에서도요, 연합을 이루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슬픈 마음이 있는 자 찬양합니다.